엄마, 올해 시댁 김장이 먼저라서 다음 주에 가도 돼요?
뭐? 또 미루게? 작년에도 그렇게 말하더니 결국 안 왔잖아.
아니, 그게 시댁에서 하는 김장이 좀 많아서요. 최소한 200포기는 해야 한대요.
그래, 시댁은 200포기고 친정은 고작 100포기인데 그것도 못 와주겠다. 아무리 딸 자식 출가외인이라지만 엄마 정말 섭섭하다.
엄마, 그럼 제가 이번 주말에 시댁 김장 끝나고 갈게요. 시간 없으니까 엄마가 미리 절여놓으시면.
아이고, 이제 보니 내 입에서 김장한다는 말은 죽어도 안 나오는구나. 절이는 건 엄마가 하고 양념도 엄마가 버무리고 너는 그저 와서 김치통에 담기만 하면 되겠네.
아니, 그게 아니라.
됐어, 됐어. 작년에도 미리 준비해두라고 해서 혼자 배추 절이고 양념 버무리다가 허리 삐끗해서 일주일을 고생했는데 올해도 그럴 바엔 차라리 혼자 하겠다.
그럼 제가 양념이라도 사다 드릴까요?
사다 준다고? 김장 양념을 사다 쓰라고? 그럼 사 먹는 거하고 뭐가 다르니? 김장도 하지 말고 아예 사 먹지 그래? 뭐하러 김장을 하니? 너희 시댁 김장할 땐 그렇게 하니?
엄마, 그런 말이 아니잖아요.
시댁에선 새벽부터 나가서 저녁까지 하면서 친정은 이렇게 대충대충이니 내가 속상해서 어떻게 사나?
엄마, 저도 힘들어요.
됐어, 됐어. 더 이상 핑계대지도 설명하지도 마라. 이게 한두 해면 말도 안 하련만. 해마다 엄마만 나쁜 엄마 만드는구나. 나도 이제 너한테 기대하지 않을게. 첫째야, 네가 결혼하고 나서 이렇게 변할 줄은 정말 몰랐다.
박 씨는 전화를 끊고 창밖을 바라봅니다. 유독 오늘따라 옆집에서는 딸, 며느리들이 모여 김장하는 소리가 들려옵니다. 웃음소리, 수다소리. 예전에는 박 씨의 집도 그랬습니다. 하지만 박 씨는 이제 김장철만 되면 혼자 허리 굽히고 앉아 울상이 됩니다. 내 딸이 시댁 일은 열심히 하면서 친정 일은 뒷전으로 미루는 게 서럽기도 하고 내가 딸을 잘못 키운 건가 싶기도 합니다. 방금 대화 속 주인공 74세 박금자 씨와 딸입니다. 젊어서 술로 속썩이는 남편과 이혼을 하고 평생 안 해본 일 없이 세 자매를 아빠 없다는 소리 안 듣게 하나하나 오기야 금이하며 하고 싶은 것 다 해주면서 남부럽지 않게 키웠습니다. 박 씨는 여름에는 뜨거운 주방불 앞에서 땀을 뻘뻘 흘리고 추운 겨울 손발이 퉁퉁 붓고 부르터져 나가면서 일했지만 집에서 엄마를 기다릴 딸아이들만 생각하면 언제나 힘이 났습니다. 시간이 훌쩍 흘러 막내 아이까지 어느새 결혼을 했습니다. 딸들을 일찌감치 시집 보내고 혼자 생활한 지 오래지만 박 씨는 혼자 하는 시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아직도 딸이 내 품 안에 있을 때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첫째가 시집가고 첫 해에 부탁하지 않았지만 노파심에서 내 딸이 좀 더 편하길 바라는 마음으로 김장을 담가 주었습니다.
요즘 아무리 김치가 잘 나온다고 해도 정성과 사랑으로 담근 김장김치를 따라올 수가 있나요?
박 씨는 첫 해는 정말 좋았습니다. 김장을 처음 해보는 딸아이와 그간 못했던 이런저런 얘기도 하면서 하루 종일 시간을 보낼 수 있었습니다. 물론 맛있는 배추 고르는 방법, 절이고 양념하는 방법까지 하나하나 알려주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해가 갈수록 딸아이는 점차 변명이 늘어나기 시작했습니다. 해두던 김장 준비도 소홀해지고 고맙다는 말도 들어본 지가 언제인지 모를 정도입니다. 말만 함께하는 김장이지 배추 사고 재료 준비부터 양념까지 혼자 담그고 있으면 끝날 때쯤 얼굴만 빼꼼 내밀고 김치만 담아가는 딸. 그렇게 벌써 10년이 훌쩍 넘었습니다. 박 씨는 언제부터인가 첫째가 친정엄마는 뒷전이 돼버리고 시댁 김장을 하고 왔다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그 소리를 들었을 때 박 씨는 웃어야 할지 울어야 할지 정말 복잡한 심정이 들었습니다. 문득 식탁에 놓인 지난해 찍은 시댁 김장 사진이 눈에 들어옵니다. 딸이 보내준 사진인데 시어머니 옆에서 환하게 웃고 있는 딸의 모습이 왠지 낯설어 보이네요. 박 씨가 그런 생각에 빠져 있을 때 딸에게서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엄마, 큰일 났어요. 시댁에서 김장을 앞당긴대요. 내일 급하게 해야 한대요.
뭐라고? 그럼 우리 집 김장은?
죄송해요. 다음 주 꼭 시간 내볼게요.
박 씨는 한숨이 절로 나옵니다. 매년 반복되는 일이라 더 서운한지도 모르겠습니다. 젊었을 땐 박 씨도 시댁 눈치를 봤었지만 하지만 그래도 친정 부모님 김장은 꼭 챙겼습니다. 박 씨는 딸 입장이 전혀 이해가 되지 않는 건 아니지만 그렇다고 섭섭하지 않다고 할 수 없는 복잡한 심정입니다.
엄마, 저희 이번에 시댁 김장 200포기 한대요. 좀 도와주실 수 있으세요?
시어머니한테 걸려온 전화 한 통에 김장 얘기만 나오면 헐레벌떡 달려가는 딸. 박 씨는 내가 불러도 그렇게 달려올까 하는 생각이 언제부터인가 자주 들었습니다.
네, 엄마. 제가 내일 일찍 시댁 가서 배추 절이는 것부터 도와드려야 해서요.
배추 절이는 거, 그건 김장 담글 때 내가 평생 해준 일인데 시댁에서는 직접 하겠다고 하네요. 양념도 같이 버무리고 김치통에도 함께 담고. 아이고, 허리야.
박 씨는 절여놓은 김장용 배추를 들다가 허리가 욱신거립니다. 작년에도 혼자서 하다가 삐끗했었죠. 올해도 또 이럽니다. 딸들은 다들 각자의 삶이 바쁘다고 하지만 시댁 일에는 저렇게 열심인데 왜 친정 엄마는 항상 뒷전일까요?
내가 너무 많이 베풀어서일까? 아니면 내가 잘못 키워서일까?
박 씨는 냉장고 속 텅 빈 김치통을 보며 한숨이 나옵니다. 올해도 혼자 담가야 하나? 아니면 그냥 시장에서 사 먹을까? 생각이 여기까지 미치자 눈물이 또 나려고 합니다.
주말이 다 지나갈 때쯤 전화 한 통이 울렸습니다.
엄마, 저기, 이번 주 지금 시댁 김장 끝났는데.
그래서 이제 온다고? 난 이미 혼자 다 했다.
네? 벌써요? 왜 혼자 하셨어요? 제가 같이 한다고 했잖아요.
네가 한 주 두 주 미루고 핑계대는 것 보니 너 올 때까지 기다리다간 올해 김장은 다 지나갈 것 같아서 그냥 했어.
엄마, 그러시면 어떡해요? 허리도 안 좋으신데.
어디 한두 번이니 너희들 기다리다 지쳐서 그냥 내가 할 수 있을 때 하는 게 낫더라.
박 씨는 부엌 한켠에 놓인 김치통들을 바라봅니다. 혼자 담근 거라 양도 적고 모양도 예쁘진 않지만 그래도 했다는 게 어딘가요.
엄마, 그래도 말씀해 주시지. 제가 틈틈이 와서 도와드렸을 텐데.
틈틈이? 작년에도 그렇게 말했지. 근데 결국 한 번도 안 왔잖아. 시댁 김장할 때는 시간 없으면 휴가까지 내면서.
그건 어머님이 너무 서두르셔서.
됐어. 이제 와서 그런 말 해봤자 뭐하니. 김치는 이미 다 담궜고.
침묵이 흐릅니다. 딸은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모르는 듯 입술만 깨물고 있습니다. 박 씨도 더는 할 말이 없습니다. 매년 반복되는 일이라 이제는 그저 체념이 됩니다.
엄마, 그래도 제가 다음 주말에 가서 다른 거라도 도와드릴게요.
이제 와서? 시댁 김장 끝나고 한가해져서 그제서야 오겠다고? 됐어. 나도 이제 포기했으니까.
엄마.
내가 너무 서운해서 그래. 딸 셋을 키웠는데 김장철만 되면 다들 시댁으로 달려가고 친정엄마는 뒷전이고 내가 뭘 그렇게 잘못 키웠나 싶어서.
엄마, 정말 죄송해요. 대신 제가 김장 비용은?
돈 얘기하지 마. 내가 돈이 필요해서 김장하자는 줄 아니? 난 그저 딸이랑 같이 김장하면서 이야기도 하고 싶은 거야. 너는 시댁 김장은 한 번도 빠진 적이 없지? 그래, 이제 알겠다. 넌 이제 완전히 시집가서 친정은 안중에도 없는 거지? 시어머니 눈치만 보면서 살면 그게 그렇게 좋니?
엄마, 그게 아니라.
됐어, 됐어. 더 이상 핑계대지도 설명하지도 마라. 이게 한두 해면 말도 안 하련만. 해마다 엄마만 나쁜 엄마 만드는구나. 나도 이제 너한테 기대하지 않을게. 첫째야, 네가 결혼하고 나서 이렇게 변할 줄은 정말 몰랐다.
박 씨는 복잡한 마음에 한참을 울고 나서 거실 창가에 앉아 있는데 옆집에서 시끌벅적한 소리가 들립니다.
어머니, 이쪽은 제가 할게요.
아이고, 우리 며느리 일 잘한다.
어머님, 저도 도와드릴게요.
시어머니와 며느리들이 함께 김장하는 소리, 웃음소리, 정다운 대화 소리. 박 씨는 문득 오래전 우리 집 김장 생각이 났습니다. 그때만 해도 딸들이 다 함께 모여서 김장을 했습니다.
엄마, 이거 이렇게 하면 돼요?
아니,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이렇게 해야 맛있어.
와, 엄마 양념 진짜 맛있다.
그땐 서로 앞다투어 도와주겠다고 했었는데 지금은 서로 시댁 김장만 하겠다고 난리고.
핸드폰이 울립니다.
둘째입니다.
엄마, 저기. 언니가 엄마 혼자 김장하셨다고 얘기하던데.
그래, 엄마가 혼자 했어. 너희들 올 때까지 기다렸다간 겨울 다 지나갈 것 같아서.
죄송해요. 제가 너무 바빠서.
바쁜 건 알아. 다들 시댁 김장하느라 바쁘지?
엄마, 그렇게 말씀하시면.
그럼 어떻게 말해? 너희들 시댁 일에는 열심이면서 어떻게 해마다 한 명도 코빼기를 안 비추고 친정엄마를 이렇게 혼자 내버려 두니?
박 씨는 말을 하다 보니 또 목이 메어옵니다. 딸들 키울 때는 몰랐는데 다 출가시키고 나니 이렇게 서운할 줄은 몰랐습니다.
엄마, 저 왔어요.
막내가 퇴근길에 들렸습니다.
김치 엄마가 혼자 다 하셨다면서요?
그래, 너희들 올 때까지 기다리면 김장할 시기 다 지나갈 것 같아서.
막내는 김치통을 열어보더니 한숨을 쉽니다.
엄마, 양념 버무리느라 허리 많이 아프셨죠?
아프긴 내가 평생 해온 일인데.
근데 엄마, 시댁 김장은 왜 그렇게 열심히들 하는 거예요?
박 씨는 순간 고개를 들어 막내를 봅니다.
너도 알고 있었니?
네. 언니들 SNS 보면 매년 시댁 김장 사진 올리잖아요. 시어머니랑 찍은 사진에 웃고 있는 거 보면 솔직히 저도 좀 그랬어요.
그랬다니?
엄마한테는 매번 바쁘다고 미루면서 시댁 김장은 휴가 내가면서 하는 거 보면 언니들 너무한 것 같았어요.
항상 그러려니 해왔지만 막내는 내 마음을 알아주는가 싶어 박 씨는 눈물이 또 나려고 합니다.
난 내가 뭘 잘못했나 맨날 생각했어.
엄마가 잘못한 거 아니에요. 오히려 너무 잘해주셔서 언니들이 당연하게 생각한 것 같아요. 시댁은 눈치 보이니까 더 신경 쓰고.
그래도 친정엄마는.
죄송해요, 엄마. 우리가 다 잘못했어요. 내년부터는 제가 먼저 언니들 불러서 같이 하자고 할게요. 시댁보다 먼저요.
박 씨는 막내의 말에 가슴 한켠이 먹먹해집니다.
엄마, 우리 이제 같이 김장해요.
다음 날 막내가 언니들을 데리고 왔습니다.
엄마, 죄송해요. 우리가 너무했어요.
맞아요. 시댁 눈치만 보느라 엄마를 너무 서운하게 해드렸네요.
박 씨는 딸들이 모여 앉아 김치를 나눠 담는 모습을 보니 옛날 생각도 나면서 한결 마음이 편안해졌습니다.
엄마, 우리가 혼자 하시게 해서 죄송해요. 내년부터는 무조건 엄마 김장을 먼저 할게요.
그래, 이제 와서 고마워.
근데 엄마, 김치 맛이 조금 달라진 것 같네?
그러게 예전에는 엄마가 양념 비율도 알려주고 그랬잖아. 이제는 우리가 너무 안 와서 까먹으신 거 아닐까.
맞아. 우리 때문에 엄마의 손맛이 점점 사라지고 있었네.
딸들의 말에 마음이 아파옵니다. 박 씨는 자신의 손맛을 물려주지 못하고 있었다는 것도 이제야 깨달았습니다.
엄마, 이제부터 우리한테 다시 알려주세요. 김장만이 아니라 다른 음식들도요.
그래주면 좋지, 너희들이 바빠서.
이제는 절대 안 바빠요. 시댁도 중요하지만 우리 엄마가 최우선이에요.
그동안 양념은 엄마가 해주셨으니까. 엄마 이번에는 우리가 양념 배우고 싶어요. 제대로.
딸들이 앞치마를 두르고 준비를 합니다.
먼저 고춧가루는 이렇게 물을 살짝 넣어서 불려야 해.
아, 그동안 우리는 그냥 썼는데.
그러니까 시댁 김치가 엄마 김치만 못하지.
오랜만에 부엌에서 딸들과 함께하는 시간. 박 씨는 마치 옛날로 돌아간 것 같습니다.
엄마, 젓갈은 어떤 걸 써야 해요?
여기 새우젓이랑 멸치젓을 섞어서 써야 감칠맛이 나.
아, 그래서 엄마 김치가 그렇게 맛있었구나.
저기 엄마, 사실 시댁 김치가 맛없어요. 근데 시어머니 앞에서는 맛있다고 할 수밖에 없었어요.
맞아요. 엄마 김치 먹다가 시댁 김치 먹으면 너무 밍밍해요.
박 씨는 딸들의 고백에 웃음이 나왔습니다.
그래도 시어머니 앞에서 그런 말 하면 안 되지.
알죠? 근데 이제는 엄마한테 김장 배워서 시댁에서도 이렇게 하자고 해볼래요.
너희가 이제야 엄마 김치의 진가를 알아주는구나.
박 씨는 문득 예전 생각이 났습니다. 내 어머님이 해주시던 김치맛. 그 맛을 내가 받아서 딸들에게 전해주고 있는 거죠.
그래, 그게 참 중요한 거야. 대대로 이어지는 우리 집안의 맛.
우리가 너무 늦게 깨달았네요.
양념을 버무리면서 딸들과 이야기꽃이 피었습니다. 박 씨의 서운했던 마음도 조금씩 녹아내리는 것 같습니다.
엄마, 내년에는 우리가 먼저 날짜 잡을게요. 시댁은 그 다음으로 미뤄야겠어요.
그래도 시댁도 소홀히 하면 안 돼.
걱정 마세요. 이제는 우리가 잘할 수 있어요. 엄마한테 배운 대로.
엄마, 우리 이제부터는 매달 한 번씩 모여서 음식 배우면 안 될까요?
그래도 되겠니? 다들 바쁠 텐데.
이제는 시간 내볼게요. 지금까지 시댁 일에만 신경 쓴 게 너무 미안해서.
딸들과 김치를 담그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눕니다.
엄마, 우리 어렸을 때 김치 담글 때가 제일 재미있었던 것 같아요.
맞아. 양념 묻혀서 서로 장난치고.
그땐 엄마가 혼내셨잖아. 근데 이제 보니까 그때가 제일 행복했네요. 우리끼리 모여서 김치도 담그고.
그러게, 그 시간이 얼마나 소중했는지 이제야 알겠어.
큰딸이 갑자기 울음이 터질 것 같은 목소리로.
엄마, 진짜 미안해요. 우리가 너무 시댁 눈치만 봤어요.
그래, 이제 알았으면 됐어.
앞으로는 절대 엄마 혼자 두지 않을게요. 김장도 그렇고 다른 것도.
나도 너희들한테 미안해. 시댁일 한다고 너무 탓했나 싶구나.
아니에요, 엄마. 우리가 잘못했죠.
이제 와서 이렇게 마음 써주니까 엄마는 다 괜찮아.
양념 버무리는 손길 사이로 우리 모녀의 마음도 섞여 들어가네요.
엄마, 이거 저희 집에도 좀 나눠주세요.
그래야지. 김장은 너희들 먹으라고 하는 거란다.
이제는 시댁 김치 안 먹을래요. 엄마 김치가 최고예요.
아이고, 그래도 시댁 김치도 먹어야지.
알죠?
근데 이제부터는 엄마한테 배운 대로 해볼래요. 시어머님한테도 이 방법으로 하자고 해볼게요.
딸들과 함께하는 시간이 이렇게 소중한 줄 몰랐네요. 서운했던 마음도 눈 녹듯이 사라지고 이제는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엄마, 다음에는 무김치도 담가요.
깍두기도요.
총각김치도 배워야죠.
박 씨는 딸들의 조잘거리는 소리에 절로 미소가 납니다. 이제야 진짜 김장철다운 김장이 된 것 같습니다.
우리 이제 SNS에도 올려볼까요? 엄마랑 함께하는 김장 사진.
그래도 되겠어?
당연하죠. 이제는 시댁보다 우리 엄마가 우선이에요.
딸들이 휴대폰으로 사진을 찍기 시작합니다.
엄마, 이쪽으로 좀 보세요.
양념 버무리는 모습이 제일 예쁘네.
우와, 엄마 손놀림 진짜 예술이에요.
그러나 박 씨는 사진을 찍으면서도 손은 쉬지 않습니다.
저희가 그동안 시댁 김장만 자랑했잖아요. 이제는 우리 엄마를 자랑할 거예요.
그래도 시어머님 마음 상하시면 안 되니까.
걱정 마세요. 우리끼리만 공유할게요.
큰딸이 사진을 올리더니 이런 글을 씁니다.
오늘은 친정엄마와 함께하는 특별한 김장. 평생 잊지 못할 엄마의 손맛. 이제야 제대로 배워갑니다.
와, 언니 글 진짜 좋다.
맞아. 나 이렇게 써야겠네.
박 씨는 그동안 섭섭했던 마음이 한순간에 녹아내립니다.
단번에는 엄마가 우리 집에 와서 해주세요.
우리 집도요.
저희 집도 신청요.
적막함만이 가득하던 박 씨의 집이 참으로 오랜만에 떠들썩해졌습니다. 딸들의 제잘거림에 웃음이 나옵니다. 이제야 진정한 가족의 의미를 되찾은 것 같네요. 시간이 흘러 이제는 한 달에 한 번씩 모여서 음식을 만듭니다.
엄마, 오늘은 뭐 배워요?
오늘은 동치미 담그는 법 알려줄까?
와, 진짜요? 저 동치미 진짜 좋아하는데.
얼마 전에는 딸들이 손주들도 데리고 왔어요.
할머니, 나도 김치 담그는 거 배울래요.
그래, 그래, 아이고, 내 새끼.
세월이 흘러도 변치 않는 우리 집안의 맛과 정. 이제는 그 맛이 대를 이어 전해질 것 같습니다.
우리 시어머니도 이제 엄마 김치 맛 알아요. 지난번에 우리 집에 와서 드시더니 계속 칭찬하시던데요.
그래, 둘째야. 다행이구나.
이제는 시어머님도 엄마 레시피대로 하신대요.
예전에는 시댁 김장 때문에 서운했던 마음, 이제는 그런 게 없어졌네요.
엄마, 우리가 이제는 친정도 시댁도 다 잘 챙기는 며느리, 딸이 된 것 같아요.
그래, 그게 제일 중요한 거야.
엄마 덕분이에요. 이렇게 이해해주시고 기다려주셔서.
사실 며느리도 딸도 다 똑같은 거야. 서로 이해하고 배려하면 되는 거지.
엄마, 또 울릴 일 없게 해드릴게요.
그래, 둘째야. 이제 울 일도 없을 거야.
이제는 매달 모이는 게 당연해졌습니다. 음식을 만들면서 나누는 이야기. 그 속에서 쌓여가는 추억들.
할머니, 이거 우리 집에도 담가주면 안 돼요?
그럼 우리 손자 먹으라고 많이 담가줄게.
와, 할머니 김치가 최고예요.
김장철이 이제는 더 이상 서운한 계절이 아닙니다. 오히려 기다려지는 계절이 되었네요.
엄마, 내년에도 우리 이렇게 해요.
그래, 우리 계속 이렇게 하자.
하지만 유독 첫째의 표정만은 어두웠습니다. 이때는 몰랐습니다. 마치 시간이 흘러도 변치 않을 우리들의 약속 같았습니다. 이제는 우리 집 김장이 먼저고 그 다음이 시댁 김장. 그렇게 순서가 바로 잡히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박 씨에게 지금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제는 제 마음속에 있던 서운함이 완전히 사라졌다는 거예요. 딸들도 깨달았고 저도 이해했으니까요.
시간이 흘러 이듬해 박 씨의 첫째 딸 경화 씨의 사연입니다.
저는 올해로 45이 된 주부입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 용기 내서 제 이야기를 털어놓는 이유는 더 이상 이 고통을 혼자 감당할 수가 없어서입니다.
이번에 못 선다고? 네 동서들은 다 와서 김장하는데 너만 빠지겠다는 거야?
시어머니의 날카로운 목소리가 전화기 너머로 들려왔습니다. 경화 씨는 숨을 크게 들이쉬며 대답했죠.
어머니, 친정어머니가 허리가 안 좋으신데 매년 혼자 김장을 하셔서 친정엄마도 이번 주에 김장하신다고 하셔서.
갑자기 허리가 안 좋으셔? 그런 말도 안 되는 핑계를.
시어머니의 목소리에는 분노와 실망감이 가득했습니다. 경화 씨는 입술을 깨물며 말을 이어갔죠.
어머님, 정말 죄송해요. 대신 제가 김장 비용은 꼭.
돈, 지금 돈이라고 했니? 내가 돈이 필요해서 김장하자는 줄 아니? 난 그저 며느리들이랑 같이 김장하면서 이야기도 하고 싶은 거야. 다른 동서들은 다 함께 하는데 너만 빠진다는 거지.
경화 씨는 할 말을 잃었습니다. 맞는 말이었습니다. 동서들은 김장에 단 한 번도 빠진 적이 없었습니다. 그건 경화 씨 역시 감히 빠질 수 없는 자리였습니다.
그래, 이제 알겠다. 넌 이제 시댁은 안중에도 없는 거지? 친정엄마 눈치만 보면서 살면 그게 그렇게 좋니?
어머니, 그게 아니라.
됐어, 됐어. 더 이상 설명하지 마. 나도 이제 너한테 기대하지 않을게. 다른 사람도 아니고 첫째 며느리가 김장에 빠지면 둘째, 셋째 동서들한테 면이 서겠니? 그리고 내 얼굴은 뭐가 되니? 네 결혼한 지 몇 년 지났다고 이렇게 변할 줄은 정말 몰랐다.
전화가 끊겼습니다. 경화 씨는 한동안 멍하니 전화기를 바라보았습니다. 눈물이 볼을 타고 흘러내렸지만 닦을 새도 없었죠. 곧 시어머니께 김장하러 가야 했으니까요. 이게 경화 씨의 현실이었습니다. 15년 전 결혼하던 날 양가 부모님께 똑같이 효도하겠다고 약속했던 자신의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참 냉정했습니다. 경화 씨는 어쩔 수 없이 친정에 전화를 하고 시댁으로 향했습니다. 시어머니 댁에 도착하자마자 동서들의 수군거림이 들렸어요. 벌써 다들 앞치마를 두르고 배추를 다듬고 있었습니다.
형님 올해도 역시 시간 맞춰 오셨네요.
하지만 경화 씨는 막내 동서의 말이 귀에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경화 씨는 아무 말 없이 조용히 앞치마를 두르고 자리에 앉았습니다.
어머님, 제가 고춧가루 비벼도 될까요?
그래, 우리 첫째 며느리가 제일 양념을 잘 비비지. 작년에도 내가 한 게 제일 맛있었어.
경화 씨는 시어머니의 칭찬에 쓴웃음이 났습니다. 누가 봐도 경화 씨는 시어머니의 자랑스러운 첫째 며느리였습니다. 하지만 그 이면에는 친정 김장에는 한 번도 가보지 못한 죄책감이 가득했습니다.
어머님, 이번에는 배추를 몇 포기나 하시나요?
200포기. 작년보다 좀 늘었지. 우리 손주들이 김치를 그렇게 좋아하니까.
경화 씨의 눈에는 동서들이 서로 눈빛을 주고받는 게 보였습니다. 200포기라니. 결국 오늘도 밤늦게까지 해야 할 것 같습니다. 경화 씨는 고춧가루로 양념을 비비면서 문득 친정어머니 생각이 났습니다. 우리 엄마는 지금 혼자서 김장을 하고 계실까? 아니면 동생들과 함께 하고 계실까?
어머, 첫째 며느리 왜 울어? 고춧가루 때문에 그래.
경화 씨는 시어머니의 목소리에 정신이 번쩍 들었습니다. 자신의 뺨을 타고 흐르는 게 눈물이었다는 걸 그제야 알았습니다.
아, 네, 고춧가루가 너무 매워서요.
순 거짓말이었습니다. 하지만 경화 씨는 이런 거짓말은 이제 익숙해져 버렸습니다. 15년 동안 쌓아온 거짓말이니까요.
그나저나 올해는 배추값이 많이 올랐다면서요? 형님 친정어머님도 김장하신다고 하셨어요?
작은 동서의 말에 경화 씨는 순간 손을 멈췄습니다. 마치 제 죄책감을 꿰뚫어 보기라도 한 것처럼 가슴이 덜컥 내려앉았습니다.
응, 우리 어머님도 하신다고 하셨어.
경화 씨는 목소리가 떨리는 걸 감추려 애쓰며 대답했습니다. 그때 휴대폰이 울렸습니다. 막내였죠.
여보세요, 막내야.
언니 정말 1억이야? 엄마가 지금 얼마나 속상해 하시는지 알아? 새벽부터 혼자서 배추 절이고 계시잖아.
경화 씨는 막내의 날카로운 목소리에 저도 모르게 주방 밖으로 나왔습니다.
혼자서? 둘째랑 같이 하시는 줄 알았는데.
내가 오늘 갑자기 애기 병원 데려가야 한다고 했잖아. 작은 언니도 병원 당직이라 못 온대. 엄마가 얼마나 기대하셨는데. 언니라도 와줬으면 좋았을 텐데. 작년에 그렇게도 약속했잖아. 우리 함께 모여서 김장하기로. 언니까지 못 지키면 어떡해.
경화 씨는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여기서 시어머니와 동서들과 김장하고 있는데 우리 어머니는 또 혼자서.
첫째 며느리, 양념 좀 더 만들어야 하는데 어디 갔어?
경화 씨는 시어머니의 부르는 소리에 급하게 전화를 끊어야 했습니다.
네, 어머님. 곧 가요.
경화 씨는 주방으로 돌아가는 발걸음이 천근만근이었습니다. 양념을 비비면서도 자꾸 친정어머니 생각이 났습니다. 작년에 했던 말들이 무색하게 올해도 새벽부터 혼자서 배추를 절이고 계실 어머니를 생각하니 양념을 비비는 손에 자꾸 힘이 빠졌습니다.
어머, 첫째 며느리 오늘 왜 이렇게 혼자 울적해 보이나? 평소랑 다르게.
시어머니의 말에 경화 씨는 억지 웃음을 지어 보였습니다.
아니에요. 언제나처럼 괜찮아요.
그런데 그 순간 휴대폰으로 문자가 왔습니다. 친정어머니였습니다.
배추 절인 거 옮기다가 허리 삐끗했다. 괜찮으니까 신경 쓰지 말고 시댁 김장이나 잘해라.
경화 씨는 짧은 문자에 가슴이 쿵하고 떨어졌습니다.
엄마, 죄송해요.
작은 속삭임과 함께 순간 경화 씨는 결심했습니다. 이제는 달라져야 할 것 같았습니다. 주방으로 돌아온 경화 씨는 깊게 숨을 들이마셨습니다.
어머님, 죄송하지만 제가 드릴 말씀이 있어요.
시어머니와 동서들의 시선이 일제히 경화 씨를 향했습니다. 경화 씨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을 이어갔습니다.
죄송해요, 어머님. 방금 전화를 받았는데 친정어머니께서 혼자 김장하시다가 허리 다치셨대요. 저 지금 가봐야 할 것 같아요.
시어머니의 눈빛이 차갑게 변했습니다.
지금? 김장 한창일 때 네가 빠지면 어떻게 하라고?
그때였어요. 경화 씨 입에서 15년 만에 처음으로 이런 말이 나왔습니다.
어머님, 죄송하지만 이번만은 가야 할 것 같아요. 제가 15년 동안 한 번도 친정 김장을 못 갔어요. 그동안 어머님 김장은 단 한 번도 빠진 적이 없었잖아요. 지금 우리 엄마는
경화 씨는 목이 메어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눈물이 볼을 타고 흘러내렸어요.
형님.
둘째 동서가 놀란 목소리로 경화 씨를 불렀습니다. 결혼하고 나서 처음 보는 형님의 모습이었습니다. 시어머니는 한동안 아무 말씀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저 차가운 눈빛으로 경화 씨를 바라보실 뿐이었죠. 그 침묵의 무게가 너무나 무거웠습니다. 그 순간 시어머니가 입을 여셨습니다.
그래, 가봐. 친정어머니가 다치셨다면서. 여기 김장은 내일도 있으니까.
예상치 못한 시어머니의 말씀에 경화 씨는 놀라서 고개를 들었습니다. 하지만 시어머니의 눈빛은 여전히 차가웠습니다.
어머님.
가라고 했잖아. 근데 기억해. 오늘 네가 한 선택이 앞으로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경화 씨는 시어머니의 말씀에 온몸이 떨렸습니다. 그 말씀의 의미를 너무나 잘 알았거든요. 지금 이 순간의 선택이 앞으로의 네 대우를 완전히 바꿔놓을 수도 있다는 걸 말하고 계셨죠.
어머님, 정말 죄송합니다. 하지만 이번만은.
경화 씨 목소리가 점점 작아졌습니다. 그때 작은 동서도 일어섰습니다.
저도 사실 늘 마음이 불편했어요. 우리 친정엄마도 매년 혼자 김장하시는데.
시어머니의 얼굴이 점점 붉어졌습니다. 손에 들고 계시던 양념 그릇을 탁하고 내려놓으셨어요.
다들 배은망덕하구나. 내가 너희를 위해 어떻게 살았는지. 며느리들 서로 위하라고 매년 이렇게 다 같이 김장하자고 했던 게 결국은 내가 너무 독했다는 거지.
시어머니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분노와 서운함이 뒤섞인 음성이었습니다.
아니에요, 어머님. 저희가 어머님께 받은 사랑을 모르는 게 아니에요. 다만
결국 시어머님과 15년 만에 큰 언쟁이 생겼지만 이제는 김장하는 날을 상의하고 조정하기로 했습니다. 그렇게 일단락 짓고 친정으로 가는 경화 씨의 얼굴에는 웃음과 눈물이 동시에 흐르고 있었습니다. 허리가 아파 꾸부정한 자세로 앉아 혼자 김장을 하던 박 씨는 예상하지 못했던 첫째가 현관문을 열고 들어오니 깜짝 놀랐습니다.
첫째야, 어떻게, 너 여기 웬일이니?
경화 씨는 말없이 다가가 엄마의 작아진 뒷모습을 안아드렸습니다.
엄마 사랑해.
얘가 갑자기 왜 이래?
이제 진짜 김장 같이 하자, 엄마.
여러분, 오늘 어머니 박금자 씨와 딸 경화 씨의 이야기를 어떻게 들으셨나요? 여러분이 만약 주인공 박 씨와 오늘 이야기 속 딸 경화 씨가 진짜 내 자식이라고 생각했을 때 어떻게 대처하셨을 것 같으신가요? 박금자 씨와 딸 경화 씨가 잘했다는 생각이 드시나요? 이와 관련해서 여러분의 자유로운 생각들을 댓글에 남겨주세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의 행복한 노후를 항상 응원합니다.